없나? 좀만 더 찾아봐야지.
An elegant weapon for a more civilized age.
자, 오늘은 전에도 말하듯이 한 이, 삼 주에 한 번씩 넓적 사슴벌레를 산란해체요. 아! 아, 아니, 인사를 까먹었다. 안녕하세요. 에이치알입니다. 자, 오늘 단치 넓적 사슴벌레 산란해체 해야죠. 어, 제가 보통 이 주나 이 주 정도, 한 달이나 뭐 두 달 이렇게 안 기다려 이 주에 한 번씩 산란해체예요. 그냥 소량의 알을 이렇게 따로따로 작은 피클통에 따다 보니까는 뭐 산란 해체를 좀 한 번에 다 산받고 이런 거는 별로 안 해요. 어차피 결과적으로는 뭐 다 산받는 건 똑같으니까는 그냥 남아서 받아요, 산란은. 자, 젤리 해놓고, 자, 우리 유닉스 라인 종충. 네. 체장 육십, 체장 육십오, 턱 비율 이십육 퍼센트. 제 첫 번째 단치 개인 라인이죠. 자, 이 종충, 너 비, 비켜, 저리가. 너 필요 없어. 저리가, 저리가. 아, 나봐. 너 저기, 저기 가있어. 그치. 아, 착하다. 자, 숲이 다 치워주고, 숲이가 다 사라졌어. 아. 자, 됐고. 자, 이렇게 단치 암컷. 자, 이게 아마 사발 이 호랑 사발 삼 호를 섞은 걸 텐데, 아, 찾았다. 오, 알 나왔다. 알 나왔어요. 잠시만요. 알은 나왔는데, 내가 이걸, 잠깐만, 피클통. 피클통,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이씨. 저, 저기, 알 저기 있어봐. 자, 산란은 성공했고, 이 차 산란 해체도 아주 성공적이야. 자, 이렇게. 이렇게 뭐 누대할 수 있을 만큼 하면 되니까는 지금 팔두가 이미 있기 때문에 적당히 몇 두만 더 나와주면 돼요. 계속해서 산란해주네. 음, 좋아, 좋아. 아, 비염. 또 시작한다. 내가 왜 단치할 때만 이렇게 비염이 심해지지? 왜지? 이게 징크스인가? 아, 비염. 싫어. 어, 찾았다. 자, 여기도 알. 방금 나온 것 같이 좀 알이 작다? 아, 진짜 작네.
터졌니? 안 터졌지? 아, 한 오 주 나와도 되는 건데. 숲이? 어, 뭉친 것 봐. 내가 이걸 이 주만 한 건가? 그러겠지? 내가 이걸 평일했으니까. 일 주 반인가? 이 주인가? 모르겠다. 오늘 알을 산란을 별로 안 하면은 그냥 이 채취한 알들로 알관리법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찾았다. 자, 알. 아, 비염. 어, 왜 이렇게 비염이 심하지? 나 체질인가? 체질이지. 제 유전이지. 아, 힘들다. 제가 지금, 어, 이번에 절치료 파티 카페에서 비비지 카페로 이렇게 스태프가 이직됐어요. 어, 이번에 절치료 파티가 저 카페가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건 아실 거고, 그래서 이렇게 카페를 옮겼는데 스태프를 해주셔서 스태프를 받게 됐어요. 근데 이번에 신생 카페예요. 비비지 카페가 지금 카페 회원이 육십 명 정도 있는데, 육십 명 정도, 육십일 명? 아, 아무튼 육십 명 어제 돌파했어요. 상계 생긴 지 오 일 정도밖에 안 된 카페인데 분위기도 좋고 해서 많이 추천하고요. 제가 또 운영하는 카페니까 가서 이벤트도 많이 하니까 이벤트도 참여하시고요. 어, 알 찾았다. 알 네 개째. 이벤트 많이 하니까 꼭 참여하시고 타란툴라랑 그런 것도 무료 번역 받으시고. 아, 또 있다. 오, 알 많아. 알 다섯 개인가 지금? 아무튼 이벤트 하니까 꼭 해주시고요. 또 제가 유튜브 할 때 비비지 카페에서도 같이 하니까 많이들 카페 가입해주시고 가입 인사 꼭 써주시고 해주세요. 자, 여기 알 있고 여기 알 있고, 어, 아무튼 저도 이번에 이벤트를 구독자 삼백 명이 지금 이백구십팔 명인가 그런데 삼백 명 되면은 이벤트 또 제가 또 제가 운영할 것도 있어요. 제가 저는 지금 전주련에 타라는 사육 안 하기 때문에 갑충들 넙사나 뭐 톱사 뭐 왕사 이런 걸로 할 것 같아요. 지금 알 일곱 개째지? 알 일곱 개째. 아, 없나? 좀만 더 찾아봐야지. 오, 의외로, 의외로 나왔다. 지금 그 열다섯 마리인가? 산란한 게? 어, 나왔다. 팔두, 구두. 오, 많아. 아홉 마리야. 지금 아홉 마리 나왔고, 지금 여덟 마리 원래 있었으니까 열일곱 마리인가? 오, 많다. 의외로 유닉스가 산란을 잘해줬네. 기분 좋은걸? 이렇게 조금 시간을 짧게 해서 산란 해체해도 받을 만큼은 받아요. 저도 방금 이게 이 주 정도밖에 산란 해체를 안 한 건데 암컷이 하나여서 뭐 문제 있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어? 너, 아이고. 유닉스 종초 암컷이 지금 방금 보니까 턱이 살짝 깨졌는데 어차피 얘는 산란 뭐, 아, 긁을 일 없으니까 괜찮아요. 아무튼 이렇게 이, 삼 주에 산란 해체를 해도 받을 거 다 받아요. 네. 주기적으로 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나왔죠? 알. 유정란이네, 다. 어, 다 유충이 보일랑말랑하고. 십 두. 아, 비염. 자꾸 영상 찍을 때 아픈 모습만 보여주네. 이 단치도 지금 보니까는 알을 좀 많이 나서 이 알들이 부화하는 대로 또 이벤트를 할게요. 구독자 삼백 명 때. 여러분은 단치 후손을 저한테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게 될 거네요. 음, 좋아, 좋아. 단치도 한 이 두 정도만 유충 초량에서 일 령 때 이벤트를 할게요. 하, 어차피 전 또 칠성 라인도 있고, 칠성 라인 아직 산란 세팅 안 했는데 무슨 칠성 라인도 산란 하니까는 단치는 지금 여유가 있어서 칠성 라인도 있으니까 저는 유닉스 라인을 이 두만 일단은 이벤트로 할게요.
이번에 원래 에코균사 재배양한 영상도 있는데 그거는 그냥 올리기 귀찮아서 삭제해버렸고. 왜 삭제했지 그거? 삭제할 이유가 없는데? 이거 곤충이키 왜 삭제했지? 이유가 없는데 삭제할. 나 바본가? 여름쯤에도 또 이벤트를 또 할 건데, 봄이나 여름쯤에 이번에 톱사들 우아하고 카이저가 보내줄 토밤 인라인으로, 어 제가 원래 카이저한테 토밤을 줬는데 그거 다시 돌려받기로 해서 제가 수컷 주고 걔가 한 것 주고, 무튼 인라인으로 산란을 받으면은 또 톱사도 이벤트로 좀 드리고 할 거예요. 제가 이번에 이벤트를, 원래 제가 이벤트 좀 통크게 하는 편이 많아서 아마 이벤트 개체가 좀 많을 겁니다. 자주 할 거예요, 이벤트. 한 달에 두 번? 한 달에 한 번에서 한 달에 두 번 정도로 주기적으로 계속 할 거예요. 뭐니 이거? 젤리야? 곤충이네? 자, 없나? 없나? 없는 것 같네요, 이제. 자, 열두 정도 나왔는데. 자, 알관리법 영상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알을 관리하려면 일단은 이런 조그만 푸딩컵이나 뭐 피클통 이런 게 필요해요. 일단 알을 이렇게 산란을 다 채취했어요, 알을. 그럼 일단은 자, 이렇게 손에다 알을 잠깐 다 올려놓고, 지금 이게 거의 열 마리 있을 거예요, 열 마리. 자, 여기다가 그냥 톱밥을 얇게 뭐 이렇게 토, 고운 톱밥만 있는데 위주로 이렇게 찾아가지고 톱밥을 대충 이렇게 좀 담아줘요. 담아주고 좀 흔들어주고 알 놓고 다시 톱밥을 이렇게 위에 살살 뿌려주면은 알아서 지들이 다 부화를 합니다. 응, 좋아. 여기는 지금 단치가 열 마리 있네요. 알이 열, 열 마리 있고 두고 해주면은 한 마리는 이제 산란치 끝난 거죠. 자, 얘는 다시 계속 산란을 받아야죠. 어, 목표가 한 사십에서 오십 두이기 때문에 얘네는 계속 산란을 해줘야 됩니다. 오, 톱밥. 물론 중간도 쉬는 시간도 주고 해야죠. 얘네 이제 삼 차인가? 이게 지금? 삼 차겠지? 삼 차 산란 해체 끝나면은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동안 휴식 시간을 줄 거예요. 뭐, 유산젤리 같은 것도 많이 먹이고, 뭐, 수제로 좀 좋은 것도 많이 만들어서 먹여야죠. 애착이 가는 개체니까는 그 정도는 좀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시 산란 세팅.
이렇게 대충 톱밥을 넣고 넣어줘요. 그리고 프레스 땅땅하게 해줍니다. 생각해보니까 리빙박스에서 사슴, 사슴벌레를 리, 리빙박스에서 산란을 받은 거는 몇 번 없는 것 같네. 십 두 이상 받은 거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단치로. 원래 유닉스 라인이 라인 편성된 거는 육 개월이 됐는데 산란을 지금 한 십, 아니지, 십 두하고 십팔 두, 십팔 두, 그렇지. 약 십 두 이상 한 거는 최근에 했어요. 아, 원래 유닉스가 산란 안 하는 애들인데 이번에 많이 해줘서 기분 좋다. 어, 기모? 기모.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이게 지금 톱밥이 사발 이 호랑 사발 삼 호를 골고루 섞은 거예요. 지금 톱밥부 수분이 조금 과하게 한 상태고, 그래서 알이 뭐 건조해서 터질 위험은 없어요. 요즘 영상을 좀 자주 올리는데 제가 할 짓이 없는 게 아니라 영상을 찍을 게 많아서 영상이 자주 올라가는 거랍니다. 또 영상을 자주 올리니까 사람들이 좋아해서 자주 올리게 되네요. 계속. 어? 알 찾았다. 이렇게 산란 해체, 산란 세팅하다가 알 나올 때가 많아가지고 어씨 곤란한데? 열, 그럼 열한 두인가? 이렇게 넣어두고 덮어주고 뿌려주고 끝. 얘네 이제 한 이 주 뒤에 보면 알아서 다 부화하고 톱밥을 먹고 있겠죠 뭐. 자, 그리고 뭐 곤충이끼 쓰시는 분들 산란 세팅할 때 곤충이끼를 위에 뿌려잖아요. 곤충이끼 그냥 저는 뭐 몇몇 분들도 많이 하시고 그러는데 저는 이거를 수분을 따로 분무기를 안 뿌려줘요. 그 주변을 그 주변에 수분을, 수분을 뿌려달라는 분들이 있는데 얘네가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산란 세팅 해놓은 분들 보시면은 이 뚜껑이 이렇게 더러워졌잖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 얘네가 뭐 변을 싼 것도 있고 이렇게 물이 이렇게 수증기가 이렇게 숨 쉬면서 이렇게 올라온 것도 있어요. 그래서 물기가 많아요. 근데 이게 다시 뚝뚝 떨어지면은 위, 위층에만 물이 이렇게 맨 위에만 이렇게 물이 고이잖아요. 그런 거는 물을 흡수해 주려고 이끼가 있는 그런 이유도 있으니까는 두시면은 그 물을 다 흡수해주고, 젤리에서 젤리 물 많이 떨어지는 경우 많잖아요. 특히 메가박스 이런 건 또 젤리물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넣어주면은 젤리 물도 다 잡아주고 해서 세팅장이 오염되는 일이 없어요. 또 뒤집사 방지도 해주고, 그래서 곤충이끼 수태를 개인적으로 뭐 개별 사육할 때도 추천하고 뭐 그렇습니다. 수피 다시 넣어주고, 수컷 입장, 젤리들 두 개 입장, 암컷 입장, 다시 수피 놔주고. 자, 수피가 지금 좀 몇 개가 실종돼서 사라졌는데, 자, 어, <clears throat> 아, 이거 말고. 자, 곤충이끼를 그냥 제가 말한 그 수태를, 곤충 이끼 보고 수태라 합니다. 네, 수태를 이렇게 그냥 뿌려줄게요. 이렇게 뿌려주면 알아서 잘 산란을 해주고 할 겁니다. 자, 뚜껑을 덮어주고, 자, 이렇게 해서 단치넙사 유닉스 라인 산란해체 끝. 오늘 영상 마무리.